오늘은 이제 광야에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러니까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특징이라면 특징인데, 광야라고 하는 곳은 어찌되었든지 간에 좀 더 우리를 순수하게 만들고 정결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도 순수하게 이제 정결하게라고 이렇게 네이밍을 해봤는데, 이 광야라고 하는 곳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징, 그리고 이제 그곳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하심들을 오늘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이 사건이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 그 민족 정체성을 바로 세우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사건이 이 출애굽이라는 사건인데, 출애굽 이후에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았고, 그 이후에 물론 이제 불순종의 결과이긴 하지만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어떤 연단하심과 단련하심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출애굽한 1세대들은 대부분 다 거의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됐지만, 그 광야에서 죽게 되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거듭나게 되는, 변화하게 되는, 더 순수한 또 정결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변화의 과정이 이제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나타났음을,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욥이라는 사람이 겪은 광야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인정했던 의인입니다. 가장 의로운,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자면, 요즘 말로 하자면 믿음이 좋은 사람, 신실한 사람, 교회 잘 다니는 사람이 바로 욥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 축복과 저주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기본적으로 흐르는, 그러니까 100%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흐르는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게 신명기 28장의 어떤 이 사관, 역사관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면, 불순종하면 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굉장히 어떤 단순한 어떤 구조의 그런 가치관을 유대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명기라고 하는 이 말씀은 출애굽 그 광야 생활의 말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2세대에게 주신, 다시 한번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모세 이 메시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광야의 의미를 되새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성경책이 신명기거든요. 거기에 가장 중심이 되는 메시지 중에 하나가 바로 신명기 28장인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벌을 받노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사고를 하고 생각을 할 때, 아, 저 사람이 잘 되면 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구나. 저 사람이 좀 잘못되거나 어려운 일을 겪으면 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구나라고 그렇게 기본적으로 사고하고 생각했던 게 굉장히 당연했다는 겁니다.
욥기를 보면 욥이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잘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시험을 받게 된다는 그 내용이 욥기 앞부분에 나오는데, 욥의 절친한 세 친구가 와서 욥이 겪은 그 고난과 어려움과 시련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어떤 신념을 가지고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욥이 이렇게 엄청난 시련과 고통과 아픔을 겪은 건 분명히 하나님 보시기에 무언가 큰 잘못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을 거라라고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들의 입장에서는 매우 당연한 그런 어떤 논리의 전개였을 겁니다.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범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을 받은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온전히 믿는 믿음을 가진 의인이었기 때문에 그 많은 시련들을 겪어야 했음을, 그리고 그 시련의 끝에서 하나님이 더 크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성장시켜 주셨다는 것들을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광야로 부르시는 사람은 첫 번째는 욥과 같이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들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광야의 시간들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대표적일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광야의 시간이 허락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에게는 광야의 시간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련과 같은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은 광야 같은 시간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앞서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광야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인데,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더 순수하고 더 정결하고 더 구별됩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과 마침표에 있는 지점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변화가 일어나는 곳이 광야라고 하는 곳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하는 것은 그 기간이 끝났을 때 우리는 분명히 변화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들이 있고, 또 그 시험 또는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결과적으로는 어찌됐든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정말 뜨거운 열로 고온의 불로 연단하고 단련했을 때 순금이 나오는 것 같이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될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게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말씀들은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따르겠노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고백들이 11절, 12절 이어서 계속 이제 나오는 거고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때로는 하나님의 소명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소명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온전하고 순전하고 정결한 자, 순금 같지 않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다 그렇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런 시절도 있고 그런 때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고 아무튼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 안에 불순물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믿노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한다는 것이 얼마나 더 어렵고 인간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까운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변화되지 않고서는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서는 겉으로 보이기엔 어떨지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 실존적으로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구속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예수님이 삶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겉으로 그렇게 보여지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그런 존재로서, 그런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존재가 되는 건 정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우리에게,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광야로 부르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고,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불로, 시험으로, 어려움으로, 고난으로, 불편함으로, 괴로움으로, 아픔으로, 슬픔으로 연단하십니다. 연단하시고 단련하신 그 이후에 우리는 그 전에 있었던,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우리 생각 속에 있었던, 우리 삶 속에 있었던, 우리 존재 속에 있었던 그런 불순물들이 사라지고 정말 순금과 같이 되어서 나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이 광야라고 하는 이 장소를 통해서, 또 광야를 거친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서, 또 그 사람들을 소개한 성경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하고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고난과 어려움과 괴로움의 시간을 허락하셨을 때에는 반드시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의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간이 언젠가는 끝이 나는데 그 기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또 내 안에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내 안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고 변화한다면 이 광야의 시간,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나는 분명히 더 성장할 것이고 변화할 것이고 더 순수하고 정결한 순금과 같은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이 광야의 시간들을 견뎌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